전 세계를 다니며 음악으로 희망을 주는 그라시아스 합창단이 국내 관객을 위해 매년 여름 펼치는 특별한 공연 2025 스바보드나 콘서트가 올해 서울과 인천, 강릉, 광주, 대구까지 전국 5개 도시에서 열립니다. 그 시작을 알리는 첫 공연은 28일 서울 KBS 홀에서, 이어 두 번째 콘서트가 29일 인천 그라시아스 아트센터에서 열렸습니다. 공연장을 찾은 관객들은 그라시아스 합창단과 오케스트라가 선사할 무대와 감동에 높은 기대를 드러냈습니다.
그라시아스 합창단이 이렇게 그 음악에 빠져서 이렇게 다른 사람한테 감동을 주잖아요. 저는 이제 그 감동이 너무 이제 매료가 됐어요. 그래서 볼 때마다 진짜 가슴이 벅차다고 해야 되나? 그런 부분이 너무 또 감동에 젖고 싶고, 또 저희 애들이 이제 학생들이다 보니까 음악이 또 아이들에게 굉장히 좋잖아요, 정서적으로. 그래서 아이들하고 함께 또 즐거운 시간을 가지려고 다시 합창단의 공연에 참석하게 됐습니다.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스바보드나 콘서트는 세계적인 음악가들과 함께해 더욱 풍성한 무대로 꾸며집니다. 피아니스트 파벨 라이케루스, 바이올리니스트 세르게이 도가딘, 첼리스트 알렉산더 람이 협연하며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수석 지휘자이자 국립 상트페테르부르크 음악원 교수인 보리스 아발얀이 지휘하는 이번 콘서트. 특히 알렉산더 람이 연주하는 차이코프스키의 첼로와 현악기를 위한 Pezzo Capriccioso 무대는 섬세한 보잉과 깊은 감성에 격정적이고도 풍부한 음색이 더해져 관객들의 집중을 끌어냈습니다.
첼로도 너무 좋았어요. 막 진짜 막 엉덩이가 막 진짜 막 같이 막 마음도 막 흘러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분이 너무너무 감성적인 거예요. 이게 막 그 음악에 막 그 마음을 맞추니까 저희도 마음을 맞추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에 막 너무 막 마음을 터치한다 그럴까? 예, 그렇게 막 감동적인 공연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스페셜 스테이지에서는 It's a Lovely Day Today, Stand By Me, Walking on Sunshine 등 대중들에게 익숙한 곡이 합창단과 오케스트라의 협연으로 새롭게 연주됐습니다. 다소 어렵다고 느낄 수 있는 클래식을 관객들이 편안히 즐길 수 있도록 다채로운 형식으로 무대를 펼쳐온 그라시아스 합창단. 이번 스바보드나 콘서트 역시 수준 높은 연주에 친근함을 더해 관객들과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멋진 날이라고 뮤지컬처럼 이렇게 서로가 한데 어울려서 노래로 또 이렇게 뮤지컬로 전달해주는 부분이 굉장히 감명 깊었습니다. 이런 공연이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크게 가슴이 뭉클했고요. 이런 음악을 또 이런 선물 같은 마음을 감동을 줄 수 있는 무대여서 굉장히 기뻤습니다.
지역사회에서 오랜 시간 봉사와 소통을 실천해온 인사들도 공연을 관람했고 음악이 전하는 사회적 가치와 치유의 힘을 강조하며 스바보드나 콘서트가 가진 의미를 평가했습니다.
특히나 이제 세계적인 거장들을 함께 모시고 공연을 한 거에 대해서 더 감명이 깊었고, 마지막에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우리를 속일지라도 힘들어하지 말라는 그 내용이 정말 우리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전하는 메시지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세대를 아우르는 음악의 힘을 관객들과의 따뜻한 소통으로 나누는 그라시아스 합창단. 이번 스바보드나 콘서트는 오는 수요일까지 강릉과 광주, 대구에서 차례로 열립니다. GoodNewsTV 신동희입니다.